안녕하세요. 이인서입니다. 유튜브 콘텐츠를 거의 일 년 만에 다시 올리게 되었는데요. 오늘부터 올라오는 유튜브 콘텐츠는 블로그나 브런치에서 텍스트로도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영상보다 텍스트를 선호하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아쉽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셔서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나 브런치는 홈페이지에서 제 이름 이인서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수업에 관한 공지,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제가 작성한 디자인 취업과 관련된 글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수업을 통해서 완성된 결과물도 확인할 수 있으니 네이버 블로그도 많이 방문해주세요. 자, 서론이 너무 길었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브랜딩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브랜드 디자인을 지칭해서 브랜딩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에게 와서 브랜딩하고 싶어요. 앞으로 진로를 브랜딩으로 가려고 해요. 라고 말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저에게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의 대부분은 디자인을 이야기하고 있고, 아, 이 친구가 브랜드 디자인을 하기 원하는구나 라고 금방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브랜딩이 디자인하는 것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단어를 사용한다면 나중에 타부서와 업무를 하거나 클라이언트를 만날 때 오해를 살 수가 있습니다. 디자이너가 들었을 때는 브랜딩을 브랜드 디자인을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만약 브랜드 매니저나 브랜딩 디렉터가 들었을 때는 디자인으로 해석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사실상 브랜딩은 브랜드 디자인과 동일 개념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럼 우리가 디자인이라고 믿었던 브랜딩이란 정확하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브랜딩이 마케팅과 같은 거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학생들도 아주 많이 있더라고요. 언제부터인가 이 브랜딩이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뭘 하는지는 모르지만 많이 사용되기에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도 이 단어가 주로 브랜드 디자인을 대체하는 단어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브랜딩이라는 단어가 독립적으로 사용되고 있지만 이전에는 마케팅에 포함되어 사용되었고 현재도 그렇게 팀을 꾸리는 회사들도 아주 많습니다. 아예 브랜딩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던 때도 있었으니까요. 소비자의 어떤 소비 패턴이 변화하게 되면서 브랜딩이라는 개념이 중요한 요소로 발전하게 되었는데요. 최근에 소비자의 구매 패턴은 소비를 통해서 자아를 표현하거나 취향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제품을 선택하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 자신의 취향이나 자신의 자아를 표현한다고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마케팅에서는 가격이나 판촉, 주로 상품의 포지셔닝이나 소구점에 대한 것을 주요 업무라고 한다면 브랜딩은 페르소나나 철학 혹은 브랜드의 방향성에 대한 것을 설계합니다. 이 페르소나라는 단어도 정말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어, 정확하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는 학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페르소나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페르소나라는 단어를 검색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연극 배우가 쓰는 가면을 가리키는 말이었으나 심리학에서는 타인에게 파악되는 자아 또는 자아가 사회적 지위나 가치관에 의해 타인에게 투사된 성격을 의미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심리학에서 어, 작성된 이 의미를 자세히 보고 이걸 조금 더 쉽게 이야기를 한다면 브랜딩에서 이야기하는 페르소나라는 것은 브랜드가 소비자에게 보여지고자 하는 것, 이것이 어떤 personality가 될 수도 있고 철학이나 지향점, 자아 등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통 영화 감독이 자신의 영화에서 반복적으로 등장시키는 특정 배우를 지칭하여 누구 감독의 페르소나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감독이 영화에서 하고자 하는 메시지나 타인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자아 혹은 이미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하겠습니다. 브랜드 설계를 할 때 학생들이 정말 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요. 저는 보통 이런 예를 드는 편입니다. 브랜드를 인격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생각을 해보자. 내가 만약에 진정성 있는 사람으로 대중들과 소통하는 사람이다. 예를 들면 연예인을 생각하면 쉽습니다. 어떤 연예인이 떠오르죠? 보통 비주얼적인 것을 먼저 생각하는데 비주얼과 더불어 그 사람의 태도나 가치관, 아니면 자주 사용하는 언어, 톤 등 여러 면에서 사람들은 진정성을 느끼게 됩니다. 만약 진정성이나 사람들을 따뜻하게 대하는 이미지를 가진 사람이라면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면 좋을까요? 디자이너는 여기에서 비주얼적인 부분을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브랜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브랜드를 기획할 때 사용하는 어떤 키워드들을 많이 붙이는데요. 브랜딩은 페르소나나 철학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밑도 끝도 없이 키워드를 막 갖다 붙이는 것은 아닙니다. 브랜드가 지향하는 방향성이나 이미지, 아니면 가치관, 이런 것들을 논리적으로 풀어져서 도출해야 하는 것이죠. 특히 소비자의 공감대 형성은 최근 더 중요하게 생각되어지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브랜딩이 이렇게 설계만 하는 일에서 끝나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소비자가 경험하는 모든 부분에서 기업의 페르소나가 전방위적으로 전달되도록 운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됩니다.
먼저 시각적인 요소가 중요하게 여겨지겠죠? 이 시각적인 요소에는 브랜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비주얼로 풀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우리 디자이너들이 하는 일입니다. 메시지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로고나 그래픽, 레이아웃, 서체 등 다양한 디자인 요소들로 사용되는 어플리케이션을 일관된 아이덴티티로 만들어가는 것이죠. 이것을 한다고 해서 브랜딩을 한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브랜드 디자인 외에도 티비 광고나 뭐 기타 광고에서 사용되는 음악이나 카피라이팅 등도 브랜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랑 일치해야 합니다. 마케팅 방식이라던가 사진의 tone and manner, 제품을 판매하는 매장의 인테리어나 팜플렛, 뭐 에이에스 센터 등의 말투나 서비스도 일관되게 운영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청각적인 것과 시각적인 요소들이 모두 어떻게 표현되고 그 수많은 부서가 일관되게 하나의 아이덴티티로 운영이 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브랜딩이라는 것은 브랜드 디자인이다 라는 것과 같은 의미는 아닙니다. 브랜딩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브랜드 디자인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보통 우리가 브랜드 디자인을 할 때 브랜드 에센스를 정의하거나 브랜드가 가야 할 목표를 설정하고 이것을 디자인으로 풀어내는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브랜드의 페르소나를 비주얼 요소로 풀어내는 것을 하는 것이 디자이너의 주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회사마다 여러 차이가 있지만 브랜딩 디렉터가 디자이너 출신인 경우도 있어가지고 브랜드 설계부터 디자이너와 함께 처음부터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브랜딩 팀이나 마케팅 팀에서 전체적인 설계를 하고 비주얼적인 부분만 참여하는 경우도 있고요. 에이전시에서 일을 할 경우에 브랜드 기획에 대한 부분이 모두 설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비주얼 작업만 하는 경우도 있고 브랜드 설계부터 디자인 작업까지 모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이너에게 이것은 필요 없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단어의 사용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사용했으면 하는 의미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한 학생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회사에 입사하게 됐는데 회사에는 브랜딩 팀이 있는데 저는 브랜딩 팀에서 디자인을 하는 줄 알았는데 브랜딩 팀이 디자인이 아닌 거 알고 너무 놀랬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디자이너들 사이에서 브랜딩이라고 칭하는 것은 브랜드 디자인을 하는 것을 이해하겠지만 회사에 가니 브랜딩이라는 개념이 그동안 생각했던 것과 너무 달라서 충격을 받았다는 이야기였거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언젠가는 꼭 설명을 해줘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럼 디자이너는 브랜딩을 하는 게 아닌 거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디자이너가 커리어가 쌓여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서 이 전 과정을 컨트롤하는 경우는 아주 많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브랜딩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디자이너가 어떤 캐릭터를 개발하여 캐릭터의 디자인이나 특징을 일관된 아이덴티티로 확장하여 다양한 매체를 통해 사용자와 만날 수 있겠죠. 그리고 디자이너가 캐릭터를 개발하여 다양한 제품을 만든다면 이것은 캐릭터만 개발하는 것이 아닌 캐릭터의 스토리부터 제품, 마케팅, 또 다양한 이벤트로까지 확장되는데 이것을 브랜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패션을 하는 디자이너들 경우에는 브랜딩을 한다는 표현을 정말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디자이너가 자신의 브랜드의 철학을 만들고 옷을 만들고 화보를 촬영하고 광고를 하거나 판매를 통해 사용자와 만나게 됩니다. 이럴 때 브랜딩이라는 말이 정말 잘 맞죠. 그래서 패션을 전공한 디자이너들 중에 브랜드 디자인을 공부하러 온 친구들이 종종 있는데요. 패션을 하는 친구들의 경우 가장 큰 강점은 브랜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나 그 메시지를 비주얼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설계를 잘하는 학생들이 꽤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패션 브랜드 자체에 대한 컨셉을 설계하고 패션으로 표현하는 작업이 익숙하기 때문에 이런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 회사 중에는 디자인을 포함하여 제품이나 서비스를 직접 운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주변에 보면 디자이너가 브랜드를 만들어 제품이나 서비스를 직접 운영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브랜드 설계는 디자이너의 업무가 아니니까 중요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크게 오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설계에 참여를 하건 안 하건 간에 언젠가는 그 설계하는 역할을 맡게 될 것이고, 특히 면접에서는 디자이너에게 제품의 판매 전략이라던가 혹은 브랜드를 어떤 방식으로 개선하면 좋을지 등 뭐 자신들도 쉽게 하지 못하는 것들을 막 질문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브랜딩의 극히 일부인 디자인만 담당하니까 기획은 못해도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텍스트로 된 브랜드 페르소나를 비주얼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디자이너는 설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기획은 중요합니다. 브랜드 디자인이 브랜딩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다. 브랜딩이라는 단어를 오해해서는 안 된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콘텐츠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